연습문제 이백삼십오 번. 빗변이 아닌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엑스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십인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이하이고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십칠 이상일 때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사고 얘가 엑스 마이너스 십이야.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인데 이 넓이가 삼십육 뭐야? 이하래. 그럼 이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사 x 플러스 십, 아니, 사십이. 사십이 뭐야? 칠십이보다 작지. 그럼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가 영보다 작지. 그럼 얘는 어, 십육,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돼서 x 마이너스 십육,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아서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x가 십육까지. 자, 첫 번째 식이 나오겠지. 자, 두 번째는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어, 십칠 이상이니까 피타고라스에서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어, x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십칠, 얘가 루트 이렇게 된 게 요 길이가 요거의 이상이래. 그럼 양변을 뭐해? 제곱을 해주면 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십 x 플러스 백에다가 걔가 어, 십칠 곱하기 사 하면 되니까 팔, 이, 육십팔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정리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플러스 백십육 빼기 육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백십육 빼기 육십팔을 하면은 팔 하고 영 이렇게 돼서 사십팔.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플러스 사십팔이 영보다 작으니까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지. 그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따라서 x는 십이보다 크고 또는 x는 뭐야? 이보다 작겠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십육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는 이보다 이보, 이보다는 작고 십이보다는 크고. 그러면 자, 요거하고 요거겠지. 자, 그랬을 때 만족하는 거는 여기는 만족한데 삼각형의 길이가 안 되잖아요. 여기가 음수가 나오면 안 되지. 그럼 뭐야? 십이에서 십육까지만 되니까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만 돼서 답은 몇 개? 다섯 개가 정답이네. 다섯 개.